반갑습니다. 코인박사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이번 시간 솔라나 한번 분석을 해볼 건데요. 자, 솔라나가 가상화폐 전략 비축 자산에 끼게 됐지만 왜 이렇게 상승이 미미할까? 자, 바로 거래량입니다. 자, 수급 자체가 끊겼다는 거예요. 자, 그러나 20만원 그리고 22만원 사이에서 물량을 매집하고 있는 이유, 이미 고점 대비 50% 가까이 하락이 나와줬는데 매도하겠습니까? 절대 아니죠. 다시 한번 끌어올릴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. 다만 지금까지 장투 목적으로 가지고 가셨다면 이번에는 짧게 가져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데요. 지금부터 그 이유 설명드릴 테니까 아래 보이시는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우리가 그럼 저점에서 매수를 잘했는데 막상 고점에서 매도하지 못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? 매수는 기술이고 매도는 예술이라고 말하는 만큼 매도 시기에 따라 내 수익이 천차만별로 달라진다는 거예요. 지금부터 핵심 내용 말씀드릴 건데 3월 달에 락업 물량 역대급으로 쏟아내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. 다만 우리 구독자분들 딱 언제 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고점을 놓치고 하락하는 구간에 접어들고 나서야 매도를 하실 거예요. 이 일정에 맞게 매도를 해야 고점에서 매도하실 수가 있습니다. 락업 해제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 간단하게 제가 말씀드리면 주식에서는 보호 예수 물량이라고 있죠. 초기 투자자들이 매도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여기서 초기 투자자들 중에서도 개인이 아닌 가격을 상승시키고 하락을 만들 수 있는 재단, 고래들입니다. 얘네들이 헐값의 물량을 터는 게 아니라 조정장이 왔을 때도 가격대를 상승시키고 나서 비싼 값에 매도를 한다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요. 우리는 가격대가 상승했을 때 매도하고 조정 구간이 왔을 때 다시 한번 매수하면서 세력들처럼 이 파동의 고점에서 팔고 저점에서 매수하자는 겁니다. 제가 이 코인업계 6년간 종사하면서 최근 관계자를 통해 이 솔라나에 대한 재단의 락업 해제 일정과 향후 목표가와 매도 시기 등등 정리된 PDF 파일을 제가 입수해 왔습니다. 이 PDF 파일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 제가 무료로 이 PDF 파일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 무료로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. 이 재단의 목표가라는 게 재단도 이제 계획을 하죠. 이 호재에는 어디까지 올려야겠다라는 목표가가 있습니다. 제가 그 내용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, 이 파일 내용이 crypto summit과 전략자산 비축, 행정명령 이후에 진행되는 락업 일정, 그리고 목표가 등등 정리되어 있는 파일입니다. 무조건 받아가셔서 손해볼 일 없는 파일이라는 거죠. 특히나 나는 장투로 가져갈래요 하시는 분들, 우리 이 시간과 기회비용이 저는 너무나도 아깝다고 생각이 드는 게, 세력들이 매집하는 기간 동안 언제 쏠지 모르고 기다리는 거 분명 시간 아깝다 생각 드실 겁니다. 그래서 우리는 세력들이 들어올리기 전과 세력들이 나가는 타이밍만 정확하게 안다고 하면 이런 시간과 기회비용을 전혀 허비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고, 아쉽지만 지금 영상에서 제가 이 PDF 파일 속에 있는 내용을 공개를 못 해드려요.
왜냐하면 지금 제가 이 고점, 이 목표가를 말씀을 드린다고 해도 절대 이 가격에 팔지 못합니다. 자, 두 번째로 이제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 시점에서 가격 흐름이 망가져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선착순 100분께만 전달을 해드릴 거고요. 상단에 제 개인 번호죠. 010-3969-8354 이 번호로 솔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. 저 김선생을 통해 이 솔라나에 대한 정확한 팩트 정보 받아가시기 바라면서 꼭 수익으로 마무리 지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최근에 제가 관계자에게 직접 입수한 파일입니다. 제가 고점에서 매도하실 수 있게 재단의 락업해제 일정과 목표가 싹 다 공개해드릴 거고요. 절대 금전 요구나 리딩방 일절 없이 자동 문자 시스템을 통해 목표가와 매도 시기가 담겨있는 이 PDF 파일 전송해드릴 겁니다. 단 항상 저 이렇게 열심히 영상 찍고 있는데 여기 아래에 보이시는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는 거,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. 사실 남들은 그래요. 그럴 거면 너 혼자 하지 왜 우리한테까지 해주냐 그러시는데 맞습니다. 저 혼자 해도 되는데 굳이 하는 이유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좋은 정보 하나라도 더 제공을 해드려야 제 입지가 쌓이고 넓혀지기 때문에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분들께 하나라도 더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. 이것 또한 거짓말이라고 하시면 지금까지 저는 코인판에 살아남아있지 않았을 겁니다. 그만큼 절대 아니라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은 목표가와 재단의 락업해제 일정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. 뭐 솔직하게 저와 반대된 생각을 갖고 계신다고 하면 지금 영상 끄셔도 됩니다. 근데 장담코 말씀드리면 저에게 문자 전송하시는데 단 1분 걸립니다. 이 1분으로 인해서 우리의 25년도 코인 지갑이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, 어차피 제가 돈 받고 해드리는 게 아니니까 이 정보로 인해서 꼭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혹시라도 아직까지 좋아요와 문자 안 보내시고 망설이고 계신다고 하면 영상 잠깐만 멈춰주시고 1분만 시간 내셔서 보내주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요. 만약 받지 못하셨다고 하면 영상 하단에 댓글 남겨주시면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럼 저는 지금까지 코인박사였습니다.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